안녕. 우와. <laughs> 좋아한다.
루다야, 이리 와봐봐.
저거 가오리.
물 안쪽까지 넣어주셔야 먹어요. 물 안쪽까지요? 제가 무서운데요?
<laughs>
제가 무서운데요? 아, 너무 무서워.
아빠랑 하자.
아빠랑 해. 안 되겠어, 이거 나 좀.
자.
오, 루다 안 무서워?
자, 루다.
루다가 잡아, 괜찮아? 우와. <laughs> 루다 한 번 더 해볼래? 엄마한테 말해줘야지. 해, 안 해?
자, 잡아보세요. 같이. 맘마.
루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애들이 격하게 오네. 닦으세요.
얼굴도 닦고요.
우와. 하늘에 물고기가 있어요.
엄마, 여기 봐.
루다 여기 봐봐. 하늘에도 물고기가 있어.
저기 봐.
<laughs> 좋아한다. 왕물고기야 여기.
양물고기네.
우와, 루다 상어 어딨어요?
상어?
상어 저기 있다. 앞에 봐봐. 상어 있어요.
우와, 가오리, 가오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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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오리.
응.
가오리들이 인사해요.
저거 가오리야.
가오리야.
가오리 친구가 어디 갔지? 어디 가온 거야?
가오리 친구는 어디 가고 있는 거지?
밥 먹으러 가요.
우와, 정말 크다, 가오리가.
엄마, 가오리 좋아하지?
가오리 좋아하지. 여기 아래 봐봐, 살짝 아래.
난,
여기 상어도 있다, 그치?
우와, 상어다.
우와, 멋있다.
<gasps> 정말 멋있다.
상어가 여러 마리야.
어, 가오리도 있어.
아, 저건 가오리야.
저거 가오리.
세요. 안녕.
누나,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
와, 우와.
오이?
<laughs> 한 번 더 할까?
<laughs> 생각했던 거보다 좀 느린데? 한 번 더 출발!
짜잔. 유후.
엄마가 안아서 올려줄게. 오,
우와, 물고기들 왔어, 물고기들이.
잘하는데. 한 번 더! 내려와서 봐봐. 루다가 준 먹이를 물고기들이 냠냠냠냠냠냠 하면서 먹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상어.
루다야, 이리 와봐봐.
우.
야!
또 있다.
네. 왜요?
맘마를 먹고 있어.
맘마를 먹고 있어요?
점프 점프해서 마마.
물고기가 맘마 먹고 있어요?
점프 점프해서.
쩍쩍 부어서?
여기다.
자라난다고 합니다.
옆에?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이제 없어. 이제 끝이야. 끝이야.
안녕하세요.
응? 어디 어디도 어디에?
이게 롯데월드예요. 보이는 게 호수에 있는 게 롯데월드예요.
저기예요?
네, 맞아요.
아빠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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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포토 만들었어요.
폭탄 만들었어요?
응.
사실 아빠는 게임할 줄 몰라요. 아이고, 이쁘네. 루다도 이쁘고 전망도 이쁘고 귀여운 로이도 이뻐요. 로이! 귀여운 엉덩이는 뭔가요? 안녕. 어우, 요염 요염. 아이고.